이 딜러도 이제 눈이 초롱초롱해져 갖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쿵짝짝 쿵짝짝 쿵짝. 에? 사쿠라네? 이 제가 만났던 사람들 스토리들 대부분 짝짝 쿵짝짝 이러다가 마지막 하나에서 까만 게 연탄이 뽁 올라오거나 아니면 킹 같은 게 뽁 올라와 갖고 좋다 마른 게 대부분인데, 증권이 형이 마지막까지 한 5분을 까더니 으악 그러더니 그 자리에서 공중부양을 해버려요. 공중부양을. 하트로 3, 4, 5, 6, 7 강원랜드 100전 99패. 그 증권이 형이 3, 4, 5, 6, 7을 잡았대. 그러면서 이제 초구에 앉았던 진상 술 많이 마시는 인천이 형이 진짜야? 어, 씨발 진짜야? 증권이 형이 이제 쫙 의기양양. 야 인천아, 형이 씨발 내 진짜로 출발할 때서부터 진짜 기분이 싸했는데 진짜 올 것 같더라고. 그리고 이제 게임스탑에 높은 애들이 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삐노 애들이 이제 뒤에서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부러운 눈으로 쭉 보고 있는데 애들이 이제 쭉 모여드는 거예요. 로얄 스트레이트 플러시를 잡잖아요. 당첨 금액이 한화로 10억 5천만 원, 10억 5천만 원. 그러면 그냥 스트레이트 플러시는 3, 4, 5, 6, 7 하트로 스트레이트 플러시는 10%. 한화로 1억 5백인 거예요. 이거를 거기에 다 나와 있으니까 형들이 기고만장을 안 하고 뭐 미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깨뽕 막 쫙 들어가갖고, 형 이거 씨발 1억 500만 원이면 너무 큰 돈인데 이거 환전업자 부를까? 형 어떡하지? 어떡하지? 야 기다려봐. 일단 페소로 바꾸 준비하자고. 한 40분 정도 걸렸대요. 40분 정도. 야 씨발 야 이거 3등분 해갖고 3등분을 3천만 원씩 하고 1,000만 원은 유흥비로 쓸까 뭐 어쩔까 계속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제 40분 동안 딱 해갖고 있는데 가드랑 뭐 애들이 이만한 쟁반에다가 페소를 딱 갖고 와갖고 사인을 하라고 종이를 쓱 내밀어. 1억 500만 원이면은 400만 페소, 이만한 벽돌 4개 하고 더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뭐야, 이 씨, 페소가 왜 이렇게 조금이야? 대충 봐도 이게 큰 덩어리 하나도 안 되는 거지. 벽돌 하나가 100만 페소, 100만 페소면 2,500만 원. 이게 4개가 있고 짜투리가 더 있어야 되는데 뭐야, 띠지에 묶은 10만 페소짜리 7개? 7개하고 잔돈풍. 그러니까 벽돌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한 70만 페소 정도 되나 봐요. 뭐야, 이때서부터 이제 난리가 났죠. 큰 소리를 막 치기 시작을 합니다. 400 몇십만 페소가 와야 되는데 뭐야, 70만 페소? 6분의 1로 줄어드는 거예요. 난리를 치기 시작한 거예요. 야, 형, 이 새끼들 사기치는 거 아니야, 이거? 야, 로얄 스트레이트 플러시가 4100만이면 그냥 스트레이트 플러시는 410만 페소 줘야 되잖아. 왜 이렇게 작아? 뭐 70 몇만 페소인데 이게 뭐야? 야, 높은 애 오라 그래. 되도 않는 영어 막 쓰.
그때 필리핀 pit boss가 오더니 아주 조용하고 사무적인 어투로 얘기를 합니다. 아유, 촌놈의 새끼들아, 이 한심한 놈들아, 잘 들어라. Listen to me, listen. 모니터를 이렇게 가리키며 설명하는. Hey Korean, now is not mega time. This price is mega time jackpot. Okay? 아, 이 피노이 이 새끼들이 상술이 존나겠어요. 로얄 스트레이트 플러시가 잘 나옵니까? 안 나오잖아요. 잘 안 나오지요. 메가 타임이라고 해서 잭팟을 잡으면 그 시간에 잭팟을 잡잖아요. 그러면은 메가 타임 잭팟이라고, 그 광고는 선전은 시불에 4,100만 페소, 필리핀 애들한테 4,100만 페소면 재벌되는 그런 순간이거든요. 광고를 그렇게 하는 거예요. 4,100만 페소라고 올려놓고 그 시간에 스티플, 로얄 스티플 잡으면 4,100만 페소 줄게. 그 이외의 시간은 그냥 일반 잭팟이야. 그렇게 해서 뭐 대부분 캐포하시는 분들 다 아시겠죠. 다 아는데 이 어수룩한 한국 형들은 필리핀을 처음 왔잖아요. 이 가가멜 형만 한 50번 오시고 인천이 형이랑 증권이 형은 필리핀에 처음 온 거예요. 그러니까 메가 잭팟 막 이렇게 있으니까 시간은 요만하게 써놓고, 그래서 로얄 스트레이트 플러시는 10억 5천만 원이고 우리가 스티플 잡았으니까 1억 500만 원 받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냥 스티플 시상 41만 페소하고 딜러가 다행히 two pair를 잡아줬대. 그래서 배팅 금액의 뒷배팅 50배. 그래서 계산상으로는 1억 한 1천만 원 있어야 되는데 한화로 1,800을 받습니다. 75만 페소를 받아요. 그러고 나서 왜? 두 판 만에 그게 받은 거잖아요. 이 가가멜 형이 들어왔으니까 맨 뒤에 증권이 형이 잡은 거지, 가가멜 형이 안 들어왔으면 이 스티플이 딜러한테 가는 거잖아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한화로 1,800만, 그것도 큰 돈이거든요. 그걸 받고 긴급 회의를 시작합니다. 얘들아 모여봐라, 일로 와봐라. 이제 오카다 체크인을 하고 방에 올라와갖고, 야, 너 얼마 있어? 너 얼마 있어? 싹 다 꺼내봐. 근데 형들이 또 돈도 많이 갖고 갔어요. 잭팟 금액 포함 75만 원 해갖고 1,800만 원 포함해갖고 각자 한 10,000불씩 갖고 갔나 봐요. 법정 한도 260만 페소가 딱 책상 위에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비행기에서 형 우리 삥바리 하면서 잭팟 잡으면 3등분 하자고 했는데 이게 현실이 된 거지요. 야, 어차피 다 모두가 다 똑같으니까 각각 70만 페소를 나눠.
260개 중에 70만 페소를 나누고 50만 페소는 야, 우리 시원하게 쓰자. 이거 그냥 아유 그냥 미친 듯이 그냥 작심작심 한번 써보자. 알았어? 아, 좋아요. 알았어 형. 그러면 중간에 빠지거나 아 도저히 힘들어서 안 되겠어. 아 나는 그만. 그러면 이 새끼 거는 그냥 빼, 빼. 너 오지 말고 쉬어. 우리 둘이 쓰는 거야. 어때? 돼, 안 돼? 아 좋아요. 알았어요. 야, 지금서부터 이제 시작하자. 스타트. 오케이? 알았어요. 우리 가가멜 형이 5년 동안 50번을 갔으니까 1년에 한 최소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마닐라로 게임을 하러 다니시는데 늘 혼자만 가는 거예요. 그래서 공항에 딱 내려. 공항에 내려갖고 착착착착 해갖고 오카다 차를 타. 오카다 차를 타고 호텔로 딱 들어가. 그럼 여기서 바깥으로 단 한 번도 안 나가. <laughs> 택시를 어떻게 타는지도 몰라. 공항, 호텔, 다시 끝나면 공항. 이런 식으로. 오직 오카다만 다니셨어요. 야, 그러면 이제 50만 페소를 가지고 밖을 나가야 되는데 우리 우버 택시 타고 이제 가자. 어디로? 이제 유흥을 시작을 해야 되죠. 유흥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 시간부터 대낮에 도착한 지 한 서너 시간도 안 됐는데 이제 우버 택시를 타고 유흥을 하러 나갑니다. 나갔는데 이제 택시를 어떻게 부를지도 못하고 탈지도 모르니까 저 오카다에 가면은 한국인 여자 직원이 있어요. 호스트한테 도움을 청합니다. 아, 여기 실장님, 엘리셔님, 저기 우리 택시 좀 타야 되는데요. 아, 그래요? 어디 가시게요, 사장님? 행선지를 말씀해 주셔야 우버 행선지를 찍어서 잡는 거거든요. 아니, 그게, 아니, 괜찮아요. 뭐 여기 오시면 다 똑같으시죠. 아, 저기 말라떼에 있는 LA 카페 갈 거거든요. 거길로 좀 잡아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하는데 이제 이 호스트가 이 형님들이 자격지심이 있는 거죠. 아유, 이런, 아유, 늙으나 젊으나 이것들은 한국, 아유, 똑같아. 그냥 늙은 놈들도 LA 카페, 젊은 놈들도 LA 카페. 이런 눈빛으로 이제 보는 것 같더래요. 그래도 뭐, 어? 안 쪽팔렸대. 아, 내가 안 가면은 저 동생 새끼들이 다 이 돈 다 써버릴 게 뻔한데, 이렇게 해갖고 이제 첫날 도착하자마자 몇 시간 되지도 않아갖고, 스트레이트 플러시를 잡아갖고 1800을 받습니다. 요거 이제 유흥비로 다 날라가는 것이야. 말라떼 LA 카페 한국 중년 아저씨들 셋이서 입장을 합니다. LA 카페 추억이 있으신 분들 많으시겠지요. 정말 유명했었거든요. 한 15년, 20년 전서부터 LA 카페가 유명했고, LA 카페는 낮에서부터 문을 여나 봐요. 그래서 이건 뭐냐면 바인데 술집에 맥주 마시고 당구대도 있고 뭐 음악도 좀 틀어주고 그냥 클럽인데 좀 오래된 구닥다리 클럽이에요. 우드로 이렇게 돼 있고 칙칙하고 분위기도 음침하고. 근데 거기 들어가면은 필리핀 여자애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뭐 하는 애들? 그냥 프리랜서.
LA 카페에서는 뭐 다른 게 없어요. 딱 들어가요. 그러면 서부 총잡이들, 서부시대 그 술집 그런 것처럼 해놨어요. 문을 쫙 열고 들어가면 벌써 시선 집중이 쫙 됩니다. 필리핀 여자애들한테, 프리랜서로 뛰는 애들한테서 눈빛들이 쫙 와요. 그런 곳이 LA 카페고 되게 조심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많이 있었거든요. 셋업의 온상이 LA 카페였다고 하더라고요. 100명 정도 있는 아가씨들이, 한국 아저씨들이 셋이 딱 들어가니까 다 쳐다보는 거죠. 형들은 이제 맥주 시켜갖고 맥주 한 잔씩 마시고 있는데 한 20명 되는 애들이 이 형들 앞에 와갖고 이제 부비부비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춤을 막 추는 거죠. 필리핀 애들이 뭐 조그마하고 LA 카페에 있는 애들은 뭐 길고 이런 애들은 없어요. 근데 애들이 음악 노래도 좋아하고 춤도 잘 춰요. 그러면 허리도 짤록해. 몸짓도 춤 너무 잘 추는 거야. 그러면 눈빛에 딱 이제 교태를 섞어서 보내는 거죠. 이게 웬 말이냐. 민간인 애들은 아니에요. 걔네가. 민간인 애들이 거기 와갖고 춤추고 놀 필요는 없지요. 그러니까 날 초이스 해달라. 날 선택해달라. 형님들이 이제 그 LA 카페를 처음 가본 이 한국 형들이 씨부레 여기가 천국이야 뭐야, 우리 앞에 와갖고 이렇게 춤을 추는 거야. 막 진짜로 그냥 막 섹시 댄스를 그 앞에서 추는 거예요. 그 와중에 인천이 형이 맥주를 보리차처럼 그냥 들이붓는 거예요. 보리차처럼 들이부으면서 이제 눈에서 레이저를 쏘면서 이 보석을 100명 중에 90명 정도는 야, 넌 양심도 없냐 이거다. 야, 진짜 어디 원숭이가 춤추는 거랑 좀 비슷한 애들도 많아요. 거기 가면 보석을 고르기 위해서 눈에서 레이저를 쏘면서 마간다 바바애를 쭉 찾습니다. 인천이 형이 형 귓속말로 나 2명 데리고 가도 되지? 그랬더니 옆에서 증권 팀장이 형 나도 잭팟 잡아갖고 쓰는 건데 알아서 해 알아서 해. 음악 소리가 엄청 크고 담배 연기가 쫙 합니다. 그리고 애들이 앞에 와서 이제 끈적끈적하게 춤을 추고 있지요. 그다음에 맥주 막 마시고 알딸딸하게 취기가 올라와. 애들이 새끼 있는 눈빛으로 나를 이렇게 보는 거예요. 50이 아직 안 됐지만 40대 중후반 그냥 일반 아저씨들인데 어디 가서 이런 대우를 받아봤겠어요. 한 시간도 안 돼갖고 3명이서 출발했는데 오카다 호텔에 9명이 <laughs> 택시에서 내립니다. 1, 2, 1, 2, 1, 2 이렇게 해갖고 9명이서 택시에서 내려요. 택시에서 딱 내려갖고 딱 정리하고서 또 이렇게 딱 하고 있는데 저쪽에서 누군가가 씨부레 이렇게 쳐다보는 느낌이 드는 거야. 가가멜 형이 이렇게 봤더니 오카다에 LA 카페 간다고 우버 택시 잡아줬던 그 호스트가 이렇게 개슴츠레한 눈으로 이렇게 쳐다보고 있더래요. 증권회사 다니는 형은 또 주량이 소주 3잔이야. 근데 이 형이 기분이 엄청 up돼갖고 맥주 2병을 들이깠네. 거기서 이제 또 여자애들은 옆에 서 있고 호스트랑 눈이 마주치니까 아이! 에! 반갑다고 했더니 그러니까 여자 호스트가 딴 데를 쳐다보고 외면을 하더랍니다. 외면을 해요. 요때가 몇 시냐? 6시 반. 오후 6시 반. 환한 백주 대낮에. 야, 얘들아. 이따 9시까지 여기 일 다 처리하고 로비로 다시 내려와. 이제 애들을 둘, 둘, 둘 데리고 오카다에서 이제 호텔로 다 올라갑니다. 양쪽에 한 명씩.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해서 각자의 방으로 다 흩어집니다.
오카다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카지노에서는 VIP 고객을 위한 의전 차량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주인공 형님들처럼 호텔에서 말라떼로 이동을 할 때 카지노 호스트에게 차량 제공을 요청하면 카지노에서 제공하는 차량을 이용해서 목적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용무를 마치고 돌아올 때에도 카지노에서 제공하는 차량을 이용할 수 있으니 VIP 등급 형님들께서는 참고하셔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